방을 다 놓기 전에 밑에 갬돌을 받쳐 가지고 구들장을 이 불이 잘 스며 들어갈 수 있도록 틈 사이를 주가지고 엄지엄지 놔가지고 부뚜막 아궁에서 불을 지펴서 얼마만큼 불이 이 속으로 많이 들어가서 축열이 되는가, 그런 실험을 하는 구조입니다. 이 밑 구들장을 덮지 않는 상태에서는 이 아궁의 하열이 아주 민활하게 속도가 빠르고 또 감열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강한 불이 이렇게 축열을 시켜서 심지어는 여기 아궁에 불을 붙이면은 이 정도 불꽃이 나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축열을 그 불꽃이 올라오는 그 범위 내에는 이 정도는 그 축열을 해야 되겠구나, 축열 기능으로 구들장을 많이 놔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지만은 구들장을 덮이면은 그 아궁의 하열이 그렇게 고래 깊숙이 들어오지 않고 주로 그 아랫목 부분에 집중되는 것입니다. 왜 그러냐면은 고래 속에는 덮어버리면은 냉습의 공간이기 때문에 아궁의 하열이 그 압력에 밀리고 또 냉기 습기를 싫어하고 그런 냉기 습기에 의해 가지고 불이 윗목으로 힘차게 들어가지 못하는 것입니다. 그러지만은 아궁이를 조금 낮추고 큰 방일수록 아궁이를 좀 낮추면서 불을 여면은 아궁의 하열이 보다 깊이 들어가는 것입니다. 그래서 무운구들연구소에서는 아궁에서 불이 오르는 그 범위 내에서는 구들장을 한 장을 놓고 흙을 바를 것이 아니라 축열 돈산판을 여러 장을 놔가지고 그렇게 불이 잘 스며 들어가게 해가지고 짧은 시간에 불 지피더라도 많은 축열을 해서 열원을 많이 확보해야 하루 내지 하루 반 정도는 그 축열된 온기로서 열기가 유지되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된다, 이렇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러나 방 전체에 뭐 2층 구들이니 3중 구들이니 뭐 복층 구들이니 그거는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. 왜 그러냐면은 일단 아궁의 하열이 그 고리 속에 들어와서 구들장에 붙어버리면은 연도가 열린 상태에서는 그 뜨거운 열기가 밑으로 어느 정도는 대류순환에서 약간 내려오겠지만은 저 축열을 할 수 있는 그런 열기가 내려오지 않는 것입니다. 그래서 구들장 밑으로 붙어서 연도를 빠져나가기 때문에 불이 오르는 범위 내에서는 축열기능이 가능하지만은 그 이상의 2층 구들이니 뭐 3단 구들이니 복층 구들이니 그런 것은 말만 그렇게 복층이 되고 축열이 된다 하지만 실제로 연구를 해보고 실행을 해보면은 축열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. 그래서 무운구들연구소에서는 활용 기법의 세 번째, 돈산 축열판. 그러니까 아궁에서 하열이 오르는 범위 내에서 구들장을 눕히든지 세우든지 해서 많은 축열을 도모해야 된다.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.